축구 선수 이동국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새로운 것들을 경험을 하는 횟수가 좀 많아졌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아빠 지금 많이 늘었다. 아, 진짜. 올라갑니다.
우와, 아빠 뭐해? 아, 아빠 너무 타는데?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빨리 먹고 싶어, 아빠.
요리하러 온 거야? 우리 같이 지금 캠핑 온 건데?
오케이.
와.
아, 아빠 수고했어요.
고마워.
넷 중에 누가 제일 잘 치는 것 같아요? 우승자. 누구 제일 좋아하는데요, 혹시? 선배님. 됐어요.
일주일에 한 한두 번 정도는 하고 있어요. 이 단체 스포츠는 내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도 우리 동료 선수들이 내 몫까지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이길 수가 있는 스포츠인데, 이 개인 스포츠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혼자서 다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런 부분에서 약간 다를 수도 있죠. 지금은 개인 스포츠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못 치는데 왔어, 못 치는데.
오늘 진짜 안 맞는데 뭐가 잘못된 거예요 지금?
오늘 안 맞는 거야? 원래 못 치는 거야?
아니야.
<laughs> 그래서 쳐봐요.
아, 이런 게 많아요. 이런 게 나아요.
오, 야, 대박.
이런 게 맨날.
대박이네, 진짜. 대박.
어제도 이런 게 나와가지고 트라우마가 약간 걸린 것 같아.
스타트가 얘가 먼저 돼야 되는데 지금 동구 씨 얘가 먼저야. 밀고 가라고. 회전 말고. 칠 때 밀으라고. 그 다음에 회전. 이런 식으로 궤도가 나온단 말이야. 자꾸 느낌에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 아웃으로 보내는. 이게 딱 해가지고 버티는 습관 들어야지. 안 하면 자꾸 이러고 끝낸단 말이야. 덜 돌고. 그럼 자꾸 팔로만 치게 돼. 우리 몸통으로 쳐야 되는데.
아, 이제 막 생각난다 이제. 아, 뭐가 잘못됐던 건지.
이제 인사이드 아웃 하면서 던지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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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그거, 그거. 팡. 그렇지. 이렇게 쳐줘야지, 자꾸. 팡.
쭉.
와, 잘 나갔다.
그래야 힘도 받지.
오.
그리고 오늘의 1등 TV조선 골프왕 챔피언 이동국! 예!
와, 딱 맞아. 딱 맞아. 심지어는 딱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진짜 운다.
울지 마.
김 감독님 울고 있어요.
울어 울어.
와!
동국 씨 우승 자켓 입고 그다음에 세영 씨까지 2등하고 막 이러는데 갑자기 너무 기특한 거예요. 첫 우승했을 때도 저는 운 적이 없어요. 이게 닦는데도 안 멈추는 게 너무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웃으면서 울었지, 웃으면서.
감독님의 눈물 보셨을 때.
아, 저는 그게 정말 이해가 갔어요. 저희를 많이 진심으로 지도를 했는데 그게 이제 결과로 나오면 눈물이 날 수밖에 없죠. 저는 그게 딱 이해가 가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애들을 지도해서 막 이렇게 했다면 나도 저럴 것 같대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생각도 못했어. 나는 눈물이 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운동선수들 가르치기가 제일 힘들거든요. 왜냐면 자기만의 고집이 있어요. 처음부터 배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하던 게 있고 더군다나 운동선수는 감이 있기 때문에 내 걸 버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동국 씨한테 항상 고맙다고 생각해요. 자기 거를 다 버려준 거.
진짜 엉망이었어, 엉망. 감독님이 옆에서 하는 거 보고 그대로 이제 따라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지금 창피해가지고.
예.
형, 밸런스는 지금 밸런스는 괜찮죠?
일어나서
사랑합니다. 아. 1등 1등. 역시 미리 와서 준비하는. 지금 엊그저께 그 대한민국 축구 월드컵 최종 예선 중계하고 다음날 아침 일찍 일정이 있어가지고 강원도 갔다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지각 40분 지금.
너 일하고 왔어. 오늘 뭘 이렇게 꽃단장을 하고 왔어?
뭐요? 단장이에요. 원래 평상시에 이러고 있는데.
<laughs> 뭐야, 오늘 왜 이렇게, 뭘 이렇게 멋있게 하고 왔어?
어?
너는 이거 골프왕을 이제는 왕 됐잖아, 동국아.
고수들이 많아요.
어? 이제는 야, 너 그거 잘하더라, 중계.
고수들이 많아. 뭐요?
중계 되게 차분히 차분히 잘하더라고, 차분히.
해설이 형 가장 좀 어려운 것 같아, 나한테는. 이게 이 말로서 이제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안 돼.
그러니까 네가 뭔가 빠른 그 상황을 빨리 말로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지.
예.
그러니까 너도 전 선수를 다 알지 못할 거 아니야, 어쨌든 선수들은.
외국 애들, 다른 팀 애들은 모르니까 그거를 다 찾아봐야 돼, 영상으로. 포스트잇으로 애들 장단점, 뭐 MH 몇 경기 몇 골, 뭐.
그리고 그게 선수 이름이 보통 어려워야지.
아, 이름 외우다가 끝나, 이름 외우다. 형 이거 해봐. 히랄 엘헬웨.
자, 이게 이름이야?
히랄 엘. 히랄 엘헬웨.
난 벌써 처음부터 하디 모, 이거 벌써 틀리잖아. 하디 모르타다, 모스타파 마타르 선수, 알리사베 선수, 힐랄 엘헬웨 선수.
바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엘헬웨 선수
자, 가고 있습니다. 자, 골 카셈 알제인.
골!
<laughs> 야, 너무 어렵다.
노래만 하시다가 오디션 이제 평가도 하셨었잖아요.
네, 네. 마스터도 비슷한 그런 거니까 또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너도 현역 뛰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 위에서 나도 노래 부르는 게 나아.
오히려 뛰는 게 나아요. 그렇지.
노래를 부르면 그냥 내 거 하면 되는데 마스터 역할이 있을 거 아니야, 어쨌든. 그 오디션 참가자들이 어떤 부분을 조금만 더 연습하고 무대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까, 이런 것들은 다 설명을 못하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분 어떤 느낌이었냐면 원하지 않는 광고를 그냥 보기 시작했다가 광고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중간에.
끝까지 보게 된.
저도 이 노래를 부르기를 많이 꺼려하는 노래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노래이기 때문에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
긴장을 많이 해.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알 것 같은데.
알 것 같은데.
그리고 제일 아쉬운 건 정말 갖춰진 친구 둘이 붙어서 한 명이 떨어질 경우에는 축구도 그렇잖아.
한 명이 떨어지죠. 아,
잘하는 팀이 8강에서 잘하는 사람끼리 붙으면 또 한 팀은 떨어져야 돼.
그렇죠. 한 팀이 떨어져야 돼. 대진운도 있어야 돼.
아이고.
세영아,
아, 네.
잘 지냈어? 야, 일주일 못 보니까 그냥 너무 반가운데? 일주일 못 보니까. 보고 싶었어. 아, 여기 와서 힐링을 해야 되는데 일주일 동안 그걸 못 해가지고.
TV로 보면 돼. 세영이 거는 TV로 그대로 나와.
아, 근데 야, 그때 우리 저거 했는 거 보내줬었지. 민호 형 그 끝나고 우리 집에 가면서 민호 형 그 사는 게 그런 거지 불렀을 때.
네.
나 실제로 옆에서 했잖아. 처음 들었거든. 아, 가수긴 가수대. 차에서.
가수예요.
어.
가수예요. <laughs> 지금이 가수예요, 지금.
아니 근데 신곡 나왔거든요. 사는 게 그런 거지. 너무나 좋아가지고 형 이거 내가 한번 먼저 불러볼게요. 그래서 불렀어. 그러니까 아니야, 그렇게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laughs> 와, 이 목에 핏줄을 쓰면서 부르는데 와, 진짜 막 소름이 끼치더라.
야, 얘 흥이 있더라, 얘가.
진짜 너무 잘 불러가지고.
나 최근에 한 2년 동안 노래한 거 중에 네 차에서 노래한 게 제일 열심히. 그리고 한 명 앞에서 노래 부른 적이 처음이야.
형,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저 그거 숙박권이랑 받은 거 있잖아요.
좋지.
그거
2등은 양세형! 이용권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이거 그거 어플 깔았어?
무슨 어플?
이거 스마트 캐디. 여기 골프장.
스마트 캐디가 있어요?
대박. 되던데? 나 저번에 가서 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왜 안 쳤어?
를 다 사줬어요.
왜 안 쳤어?
그 상금으로.
형, 골프 칠 때 이거 있으면은
예.
걸쭉거리긴 해.
<laughs> 걸리고. 형, 오늘만 안 잠근 거예요. 맨날 차요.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15% 남은 거예요.
아.
애매해가지고 놔뒀어요. 그냥 충전해두고 왔어요.
야, 그 상우야, 세영이 그거 한 거, 그 상품권 받은 거, 그 날짜 정해주면 같이 가자고 1박 2일 같이.
응. 응.
그거 우리 그 골프장 그 4명 가는 거 있잖아요.
아, 진짜?
11cc.
숙소랑. 그래서 1박 2일로 그 1박 2일로.
1박 2일.
<laughs> 싫은 거
왜냐면 그게
아, 네.
같은데?
숙소까지 되니까.
아,
그리고 침대가 그게요. 그 4개가 있잖아요.
맞아.
그 날짜 잡았어, 그러면?
아니 근데 내 생각에 이거 말이 나왔을 때 잡아야 돼.
아직?
오케이.
이거 잡을 수가 없어.
형, 제 생각도 그래요.
맞추기가. 이게 이렇게 되면
네. 자, 던지는 거에 물어볼게요.
잠깐만, 뭐지 뭐 이거 뭐
이거 뭐라고 떨리냐?
자, 자.
<laughs> 뭐라고 떨리지?
뒤에서
각자 스케줄이 다 바쁘니까 스케줄 잡을 때 요렇게 해요. 봐봐요. 이제 스케줄 잘 안 맞는 거 봐봐요.
거의 맞을 수가 없어.
<laughs>
자, 봐봐. 자,
저희가 얼마나 맞추기 어려운지.
봐봐요. 그래.
자, 자, 18, 18, 19.
어떻게 잘 맞추는지 봐봐요. 줄 알았는데.
응?
자, 하나씩 던질게요. 18, 19.
안 돼.
자, 안 되죠. 한 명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10월 달로 갈게요. 자, 넘어가야 돼. 11, 12.
12일 해설.
오케이, 넘어가. 자, 이번에 5개 말할게요. 22, 23, 24, 25, 26.
잠깐만.
이거 안 되면 전 10월 달 아웃이에요.
10월 뭐라고? <laughs> 난 22, 23.
한번 얘기해보세요.
와, 나 이날 하루도 못 쉬어. 이 중에.
이 중에 다 안 돼요?
나 이러면 드라마 끝났어 이제. 나 드라마 걱정했거든? 드라마 스케줄이 일주일씩 나오잖아. 그래서 나 이제 벌써 네가 불러줬을 때 없었어 스케줄이. 근데 드라마가 끝났어 이제.
아 진짜? 이 날짜가
막 이제 남은 날짜잖아. 드라마 끝났어 지금 이제.
자, 그럼 내가 일단 11월
11일로.
골방에 맞선 그러면서 그냥 매일 연습하는 사람. 자, 여기서 아 조영근은
재밌어요. 난 이게 그냥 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 만나서 골프 치고 얘기하고 촬영 같지 않게 느껴지거든요. 새로운 스포츠가 너무 재밌고 그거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또 가서 연습하고 정말 내가 하고 싶고 좋아하는 것들만 하고 있으니까 하루하루 너무 재밌게 시간 잘 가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는 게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좀 어떻게 피곤하실 것 같은데.
일단 좀 가면서 좀 쉬면서 가야죠. 일단 뭐 집에도 한 지방 촬영이어가지고 2박 3일 일정으로 나왔는데 집에 가면 아이들은 자고 있을 것 같은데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하고 좀 놀아주고.
그래도 막 가서 이렇게 아이들 뭐 깨우거나 그러진 않으시나 봐요.
아니요, 깨우면은 제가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잘 때가 제일 이뻐요. <laughs> 근데 여기 탈 거야 이제. 여기 또록 다시 아빠가 운전할게.
신난다. 뚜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일단 와이프도 5남매 중에 셋째 딸이고요. 저도 이제 3남매 중에 막내인데 결혼을 하면서 좀 아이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와이프하고 얘기를 했었고 최소한 3명 정도는 가지자. 왜냐면은 나중에 아이들이 좀 컸을 때 서로 의지하고 서로 잘 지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서 많이 가지고 싶었어요.
모두 다 힘을 내요, 힘을 내, 조금만 웃어봐요. 우리가 가는 곳은 강화도 강화도 부모를 찾으러 가자. 아아.
와, 날씨가 엄청 좋다. 아, 너네 어렸을 때는 아빠가 이렇게 많이 데리고 다녔는데 진짜 이렇게 세 명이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거 아빠, 와, 몇 년 만에 아빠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거 같다. 그지? 아빠랑 이렇게 가는 거 진짜 오랜만이지?
나는 마시안 아빠, 아빠.
진짜 오랜만에 시안이만 계속 데려가고.
그러니까.
나는 말을 잘 들었잖아.
야.
근데 너네 이제 세 명 말 다 잘 들었으니까 아빠가 데리고 가는 거야.
예! 나는 그네도 먼저 들어봤어. 뭔지 알아? 수아야. 응? 내가 이행시 해볼게. 군?
강화도로 해보자. 강,
강. 강화도에는
화,
화가가
도.
돌아다녀요. 돌아다녀요. 아, 내가 할래, 내가.
<laughs>
돌아다녀요.
야, 돌아다녀. 와, 설아야, 대박.